안녕하세요, 아인스입니다. 매주 피규어 소식을 전해드리는 피규어 뉴스, 이번 주 소식입니다. 먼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사와무라 스펜서 에리리 기모노 버전. 발매는 십일월 칠일, 가격은 오천이백칠십삼 엔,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. 얼굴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. 옵션으로 부채 두 종류와 키스 얼굴과 함께 사용하는 발돋움용 발목 파츠가 부속이 됩니다. 별매의 넨도로이드 에리리에도 사용 가능한 안경과 푸른 헤어 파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넨도로이드 돌 인형 파자마 포우군. 발매는 십일월 칠일, 가격은 이천칠백이십칠 엔입니다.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포우를 이미지한 넨도로이드 돌 파자마 옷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십팔분의 일 스케일 하츠네 미쿠 에이엠지 이천십구 버전. 발매는 십일월 칠일, 가격은 이만 육천 엔, 십팔분의 일 스케일 제품으로 길이가 이십육 센티미터라고 합니다. 이천십구 년에 슈퍼 지티, 지티 삼백 클래스에 출전하는 레이싱카 굿스마일 하츠네 미쿠 에이엠지의 십팔분의 일 스케일의 미니어처카 제품입니다. 그리고 같은 날 지에스씨 온라인 한정판도 발매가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피그마에서 나오는 세이버 얼터 이 점 영. 발매는 십일월 칠일, 가격은 칠천이백이십이 엔, 사이즈는 약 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검은 광택을 띤 갑옷과 떠오르는 피같은 문양 등 세이버 얼터의 불길한 분위기를 그대로 재현했습니다. 얼굴 표정은 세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. 부속품은 통상시에 엑스칼리버 모르건과 마스크가 있는 앞머리 파츠가 부속이 됩니다. 다음은 맥스팩토리에서 나오는 하츠네 미쿠 빈티지 드레스 버전. 발매는 십일월 칠일, 가격은 만 오천오백오십육 엔, 칠분의 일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하츠네 미쿠 프로젝트 디바 F 세컨드에 등장하는 모듈 빈티지 드레스가 칠분의 일 스케일로 입체화됩니다. 의상은 메탈릭 도장과 펄 도장 등의 채색으로 재현하고 있고요. 크리스탈 느낌을 내기 위해 클리어 소재의 섬세한 채색을 가한 마이크와 베이스 등 볼거리 가득한 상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발매 연기 소식들을 알려드려야 하는데 이번 주에는 발매 연기 소식이 따로 있지는 않고요. 굿스마일에 하나 공지가 올라온 게 있습니다. 이전에 발매된 바가 있는 넨도로이드 디오에 결함이 있어 수정된 부품의 출하가 결정되었다고 합니다. 내용은 얼굴 파츠의 왼쪽 귀에 점이 없다는 것이 문제였다고 하고요. 메디코스 온라인샵 및 굿스마일 온라인샵을 통해서 구입하신 고객에게는 각 온라인샵에서 수정된 파츠를 발송할 거라고 합니다. 다만 이외 별도 구매의 경우에는 굿스마일 서포트를 통해 문의를 해달라고 하고 있으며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까지 해당 내용에 대한 지원을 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. 참고로 알터는 현재 홈페이지가 유지보수에 들어간 시점이라 추가 정보 수집을 할 수 없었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